여러분들은 황우석 박사가 만수르와 함께 지내고 있는 충격적인 근황을 알고 계신가요? 황우석은 어릴 적부터 유명한 천재였는데요. 서울대 교수가 된 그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동물 복제 과학자가 됐어요. 그리고 그는 어마어마한 꿈을 키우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인간을 복제해 모든 장기를 대체해서 영원히 사는 인류를 만드는 거였죠. 결국 그는 인간 줄기세포 복제에 성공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모든 게 조작으로 밝혀지면서 전국민적 사기꾼이 돼요. 근데 여기서 대박 반전이 있어요. 바로 푸틴이 직접 러시아로 불러 맘모스 복제를 의뢰한 거예요. 그는 바로 시베리아로 날아가 맘모스의 생체 샘플 채취에 성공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만수르가 찾아와 수십조의 투자를 하겠다며 그를 아랍에미레이트로 데려갔죠. 그는 지금 호화로운 생활을 하며 만수르의 농장에서 260억짜리 낙타를 미친듯이 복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또 대박 반전이 있어요. 사실 축구광이던 황우석은 우즈베키스탄의 축구대표팀 감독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성적 부진으로 단기간에 바로 잘려버렸다고 해요. 이 정도면 진짜 인간 복제에 성공한 거 아닌가?